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월요일 새벽 예배 고난주간의 첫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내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나의 죄를 대신하여 고난을 받으신 이 고난의 주간, 저희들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를 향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과 발자취와 말씀을 되새기며 먼저 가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라가고 닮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처음부터 끝까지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 하나 되는 연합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칠 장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찬양드립니다. 백사십칠 장입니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십자가에 달릴 때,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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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나무 위에 달릴 때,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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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해가 그 밝은 빛을 잃을 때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 속에 뉘일 때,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에서 나올 때, 오, 때로 그 일로 주께 영광 영광 영광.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개역 개정 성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육 절.
시작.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본문에는 예수님이 머리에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지고 와서 부은 여인이 누구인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병행 구절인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을 보면 이 여인의 이름은 마리아였습니다. 또한 본문에는 이를 본 제자들이 분개하여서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라고 되어 있지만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을 보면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냐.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좋은 일을 봤는데 좋은 의도보다는 왜 그렇게 했느냐라고 책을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좋게 보면 다 좋은데 나쁘게 보면 한없이 나쁘게 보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되도록 좋은 것을 보려고 해야 합니다.
가룟 유다가 그렇게 말했을 때 얼핏 들으면 굉장히 의식적으로 깨어있는 것 같고 똑똑한 사람 같지만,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하는 그런 사람 같지만, 본문이 속해 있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미 예수님을 팔 자가 가룟 유다인 것을 알고 계셨고, 가룟 유다에 대해서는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더 좋을 뻔하였다라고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십 절을 통해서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더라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설명하지 않으셨더라면 의식이 있어 보이는 가룟 유다의 말 한마디에 마리아가 부은 향유는 과한 소비, 쓸데없는 낭비를 한 것으로 남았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마리아를 높이셨고 마리아를 치켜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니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높아지고 한 사람은 치켜 세워주셨으면 반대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반대 사람 가룟 유다는 멋있을 뻔했다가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가룟 유다의 입장에서는 창피를 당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모멸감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맞기는 하지만 감정적으로 부딪힐 수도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삼 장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길가에 뿌려진 자는 천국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으나 깨닫지 못함으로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는 것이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서 잠시 견디다가 다른 것으로 인해서가 아니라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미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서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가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인하여 모르던 것을 깨닫고 말씀으로 인하여 감동을 받고 도전을 받아서 새롭게 되어야 되고, 말씀으로 인하여서 더 높이 도약하며 발전하고 성장, 성숙해야 하는데, 반대로 말씀으로 인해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넘어지고 시험에 드는 경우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머리로는 말씀대로 살면 잘 되고 응답받고 축복, 축복받을 것을 아는데 실제로 행동하려고 하고 실제로 살아가려고 하니까 마음처럼 안 되는 것이지요. 힘이 들지요. 그러다 보니 말씀으로 인해 말씀 때문에 시험에 들고 스스로 좌절을 겪으면서 자기 자신을 합리화하고 얄팍한 지식으로 자기의 부끄러움과 수치를 덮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생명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이 너무 따뜻하고 너무 은혜가 되어서 감동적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바꿀 때도 있지만 때로는 자존심이 상한 상처가 되기도 하고 아플 때도 있고 시험의 원인이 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으로 인해서 넘어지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으로 인해서 일어서는 자, 말씀을 붙들어서 그 단계와 과정을 뛰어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창세기 사 장 오 절에서 가인이 먼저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으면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습니다. 그랬으면 가인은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고 아벨은 무엇을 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와 그 제물은 받으셨는지를 따지고 돌아봐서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자세와 자기의 태도를 고치고 수정해야 했는데 가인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고 그것을 보신 하나님께서 가인을 향해서 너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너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 때문에라도 가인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되는데 하나님의 그 말씀 때문에 더 열이 받아서 결국 동생 아벨을 들에서 쳐 죽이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도리어 가인으로 하여금 더욱 완악하게 하고 더욱 잔인하게 되는 이유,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본문에 나오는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그런 말씀을 들었으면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내가 영적 의미를 깨닫지 못한 채 그저 눈으로만, 돈으로만 모든 것을 생각하고 환산했구나 라고 돌이켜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십사 절을 보면 곧바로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라고 흥정을 하고 말았습니다. 자기는 낮추고 여자인 마리아는 높이셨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반감이 생겼고 그 반감이 결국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도화선이 되고 말았던 겁니다. 나를 무시하셨어. 나를 창피를 주셨어. 내가 이렇게 당하고만 있을 것 같아? 나 복수할 거야. 그래서 그 홧김에 대제사장에 가서 예수님을 팔아버린 겁니다. 그것도 얼마나 주려느냐라고 가격을 알아보고 끝난 것이 아니라 돈을 받고 말았습니다. 돈을 받았으니 어떻게 돼요? 그 값어치를 해야만 되죠. 그러므로 오늘 예배드린 우리 모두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야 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경우와 같이 우리 자존심을 건들거나 아픈 상처를 헤집어 놓을 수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처럼 기대했던 것과는 다르게 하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 선지자가 자기의 상처에 손을 얹고 안수해서 기도해 줄 줄 알았는데 엘리사 선지자는 나아만 장군에게 평범하기 짝이 없는 요단강 물에 몸을 일곱 번 담그라고 하셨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내 기대와 내 생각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또 침을 이겨서 흙에 짓이겨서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셨던 것처럼 내가 싫어하는 형태로 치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에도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밤새워 그물을 던졌는데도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말씀에 의지하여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졌던 베드로와 제자들처럼 복종해야 합니다.
복종은 행동이 수반되는 것입니다. 행동이 수반되지 아니하고 행하지 않은 것은 복종이 될 수가 없습니다. 말로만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것은 복종이 아니에요. 대답을 했으면 그대로 행동으로 옮기고 실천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고난 주간이 시작하는 이 월요일에 나는 말씀으로 인하여 넘어지는 자요, 말씀 때문에 실족하고 시험에 드는 자며, 말씀 때문에 열받아서 말씀에 더 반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인지, 아니면 내 생각과 다르고 내 뜻과 다르고 내 감정과 달라도 내가 모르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따르는 자인지 우리 자신을 잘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인해서 넘어지는 자가 아니라 말씀으로 인하여서 일어서는 자, 말씀 때문에 시험에 들어서 떠나는 자가 아니라 말씀 때문에 시험을 이기고 연단의 과정에서 승리하는 믿음과 행함의 놀라운 조화와 하나됨이 이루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고 이 고난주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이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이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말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아니라고 깨닫게 하실 때 저희들이 거기에 대해서 원망이나 불평이나 비난이나 정죄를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나와 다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인하여서 시험에 들고 말씀으로 인하여서 낙심하고 좌절하는 저희들이 아니라 말씀 때문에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말씀으로 인하여 새 힘을 얻는 저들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듦으로 인해서 하지 못했던 것, 하지 아니하려고 했던 것 순종하고 복종하고 행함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말씀으로 인하여 일어서고 말씀 때문에 주님을 온전히 따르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